시저가 암살당했을 때 바로 시저와 같은 파였던 민중파의 안토니우스는 제일 먼저 시저의 시신을 수습하고, 이 집정관이 되면 언제 전쟁 가서 죽을지 모르니까 그 옛날 시저가 집정관이 되었을 때 써놨던 유서를 가져다가 그 공회당 안에 있었던 로스트라 연설단에서 바로 장례식을 치를 때 바로 이 시저가 남겼던 유서와 함께 23방의 칼을 맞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, 이것도 뭐 정확한 기록은 없으니까 결국은 피를 토하면서 폼페이우스 그 조각상 앞에서 시저는 쓰러지게 되죠. 나는 시저를 묻으러 왔지 그를 찬양하러 온 것은 아닙니다. 인간의 악행은 죽은 후에도 남고 선행은 종종 뼈와 함께 묻히는데 시저의 경우가 그랬습니다. 민중의 마음을 꿰뚫었던 바로 안토니우스는 이런 연설을 한다고 하죠. 이렇게 연설을 마치고 뒷춤에 감춰두었던 시저가 마지막으로 죽을 때 입고 있었던 망토를 시민들 앞에 보이는 거죠. 시저가 이렇게 무참히 살해되었다. 시저의 유언장까지 이 자리에서 공개를 하게 되는데요. 그 유언장에는 이러한 내용이 있었다고 그러죠. 나는 로마를 위해서 태어났고 로마를 위해서 살다 가니까 내가 죽었다고 슬퍼하지 말고, 내가 혹 남기고 떠나는 재산이 있거든 이것은 내 것이 아니고 로마 시민들의 것이니까 공평하게 나눠주고 나는 화장을 해서 로마의 테베레강에 뿌려달라는 내용이었어요. 그 안토니우스의 멋진 연설문이 셰익스피어의 작품 줄리어 시저를 통해서 소개가 되는데요. 이 안토니우스의 그 민중의 마음을 꿰뚫는 연설을 듣고 바로 시민들은 격분하여 공공의 적으로 카시우스와 브루투스는 국가의 영웅 시저를 암살한 역적으로 내몰게 되죠. 결국 이에 그 암살에 가담됐던 많은 원로원들은 자살을 택하거나 혹은 아주 더 광분한 로마 시민들에 의해서 타살을 당했거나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시저가 사라지면서 1차 삼두정치는 이제 끝이 나게 됩니다. 세 명이 그 바로 크라수스라고 하는 아까 말씀드렸던 로마의 제1의 갑부, 그리고 시저, 그리고 시저의 또 나중에 이 원로원들의 이간질로 바로 정적이 되는 폼페이우스. 1차 삼두정치가 끝나고 시저 유언장에도 썼듯이 시저의 후계자가 발표가 되는데요.
당시 19살밖에 되지 않은 젊은 청년 오타비아누스입니다. 안토니우스, 시저의 그 부관이었고요. 레피두스, 바로 시저 군단의 기병대장이었죠. 이 오타비아누스는 전쟁의 경험이 많지 않은 아주 젊은 청년이었는데요. 이 안토니우스는 시저의 장례식에 아주 멋진 연설문과 함께 로마 시민들이 아주 최고 인기를 누렸던 사람이고요. 안토니우스와 오타비아누스는 적이 되고요. 클레오파트라의 치마폭에 쌓여있던 안토니우스를 지중해 한복판에서, 물론 이 군단을 이끌었던 오타비누스의 부관, 친구였고 동료였던 아그리파의 뛰어난 전술로 이 안토니우스를 무찌르고 2차 삼두 정치의 또 주인공이 되게 되죠. 이 다신교였던 로마는 별의별 신들이 다 있었어요. 그 중에서도 이 로마에서 아주 중요한 신전일 겁니다. 베스타 신전이 여기 지금 뭐 반쯤 깨져서 남아있는데, 그리고 콜로세움 1편에 바로 황제 옆에 앉을 수 있는 특권을 누렸던 여제관이 있었다고 그랬잖아요. 그 하얀 옷을 입고 아주 젊은 여성들이 황제 옆에 이렇게 나란히 서는데요. 이제 귀족 가문에서 베스타 여제관전을 선출할 때 귀족 가문의 아주 어린 아이들이 6살, 7살 이 어린 아이들이 선발이 되어서 바로 이 베스타 신전에서 이제 횃불을 지키는 거예요. 잠시 후에 갈 건데 그 왼쪽 편에도 바로 이 베스타 여제관들이 묵었던 그 기숙사 같은 곳이죠. 이제 베스타 여제관들이 횃불을 꺼트리거나 만약에 또 순결을 잃거나 그러면은 그 시저가 태어난 동네로도 유명한 그 수부라, 지금은 까보르라고 부르는데요. 거기에 큰 굴을 하나 파놓고 굴 안에다 가둬버렸대요. 가두기 전에 이제 빵 하나는 주고요, 양초 하나는 주고요. 그 양초 하나가 다 타들어가면은 그 두려움 속에서 이제 서서히 죽는, 그 빵 하나 먹고 나면은 배가 고파서 서서히 죽는 아주 그 무서운 또 벌 중에 하나겠죠. 벌을 주었고요. 대신에 베스타 여제관이 되면 황제들 항상 옆에 로얄석에 앉아서 경기도 관람을 했고, 아주 여러 특권들이 있었어요. 그리고 걸어 안 다녔어요. 신발에 흙을 묻히지 않았다고요. 황제들처럼 마차만 타고 다녔고. 그리고 아주 고대 땐 중요한 내용인데요. 모든 그 황제를 제외한 모든 사람들은 성벽 바깥쪽에, 로마의 그 성벽 외곽 쪽에 무덤자를 써야 했는데, 이 황제나 이 베스타 여제관은 그 성벽 안쪽에 무덤을 쓸 수 있었다고 합니다. 바로 이 30만 명 중에 아주 로마에서 비중이 있는 베스타 신전입니다.
시저, 그녀의 코가 조금만 낮았더라면 세상의 역사는 바뀌었을 것이다. 바로 클레오파트라요. 이 클레오파트라는 1차 삼두정치의 주인공인 시저의 한 아들까지 낳아줬는데요. 클레오파트라는 자신의 모든 능력을 이용해서 그 로마의 속국이 되지 않기 위해서, 이집트란 나라를 유지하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능력을 이용했죠. 그래서 이 시저나 안토니우스 이야기를 하자 치면은 꼭 빠질 수 없는 인물이 바로 이 클레오파트라인데요. 시저의 마음을 사로잡을 때도 단 2분도 채 걸리지 않았다고 그러는데요. 카페트를 떼굴떼굴 말아서 이집트에서 보낸 선물입니다 하고 그 카페트를 쫙 펼쳐 보였대요. 그 안에 바로 클레오파트라가 짠 하고 나오는 거예요. 저 같으면 나는 아내가 있다, 옷 입고 집에 가라 하고 돌려보냈을 건데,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옆에 남편분이 계시다면, 남자친구가 있다면 한번 물어보세요. 당신은 어떻게 했을 거냐고. Me too, me three 그렇게 똑같이 이야기를 하실 겁니다. 그 클레오파트라의 그 치마폭에 허우적거리고 있을 때 그 시저가 정복했던 속국에서 반란이, 쿠데타가 벌어지기 시작해요. 이때 쿠데타를 일으키면 시저는 여자의 치마폭에 쌓여있다. 이때 쿠데타를 일으키면 성공할 수 있다. 시저는 장군답게 보채는 클레오파트라와 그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그 아들을 남겨놓고 잠깐만 기다려다오. 대군을 끌고 그 반란지에 가서 그 5일 만에 그 반란을 진압하고 이 발빠른 전령을 통해서 승전보를 로마에 전달을 했는데요. 전령이 가져온 그 승전보를 쫙 펼쳐보니까 그 큰 종이에 단 세 마디만 적혀져 있더랍니다. Veni, vidi, vici. 왔노라, 보았노라, 이겼노라 이죠. 말 더 필요 없잖아요. 간단 명료하네요. 와서 보고 이겼는데 무슨 말이 더 필요하겠어요. 이탈리아 여행 오신 분들은 이제 아주 사진들을 많이 찍어 가시는데 왔노라, 보았노라, 찍었노라 이렇게 외치시더라고요. 요즘에 영국에서는 그 클레오파트라의 인물에 대해서 연구가 아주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. 몇 년 전에 그 대영 박물관, 세계 3대 박물관 중에 하나인 대영 박물관에서 클레오파트라 예술전도 했었고요. 거기 나온 그 클레오파트라의 조각상은 바로 2000년 전에 그 만든 주화에는 이 클레오파트라가 굉장히 못난 여인으로 나옵니다.
코는 매부리 코처럼 굉장히 크고 그 얼굴은 평범한 얼굴인데요. 절세 미인은 아니었다. 결론을 대영박물관에서는 그렇게 내렸는데요. 여기에 이제 이집트에서는 한참 반발을 하죠. 눈이 부시게 아름다운 클레오파트라였다. 그를 따라갈 수 있는 여왕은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. 어떤 게 정확하게 맞는지는 몰라요. 아직. 서로 이제 주장하는 바들이 있으니까. 일단 뭐 절세는 빼자고요. 미인이었다. 클레오파트라 위인전을 읽어봐도 사실 아름다웠다, 이뻤다라는 이야기보다는 클레오파트라가 아주 뛰어난 기술은 바로 이 화술이죠. 6개국에 능통했고요. 아주 굉장히 지혜로웠던 여자였고요. 말도 잘하고, 또 하나는 우습게도 화장술입니다. 클레오파트라 개인을 위해서 이 화장품을 만드는 공장까지 건설했다라는데, 거기에 뭐 9개로 방으로 나눠져서 피부에 관계된 또 화장품을 연구하는 그런 곳이 있었다라고 이탈리아 학자가 여기 신문에도 한번 기재한 적이 있었는데요. 뛰어난 화장술, 속지 말자 화장빨, 다시 보자 조명빨, 두고 보자 성형빨, 아버님 날 낳으시고 원장님 날 만드시고, 이 화장술이 아주 뛰어났던 여자로, 그래서 이 화술과 화장술이 아주 뛰어났던 여자로. 그런데 왜 시저는, 바로 이 안토니우스는 그 클레오파트라에 빠졌을까? 이 클레오파트라는 사실 이집트라는 나라를 유지하기 위해서 로마에 속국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자신의 모든 능력을 이용해야 했습니다. 그래서 바로 이 로마의 힘을 갖고 있는 시저에게 접근을 해서, 나중에 보니까 시저의 정작 그 유언장에 암살당했을 때, 정작 유언장이 공개됐을 때 그 자신과 시저 사이에서 태어난 카이사로는 쏙 빼버리고 엉뚱하게 오타비아누스, 젊디 젊은이 오타비아누스를 후계자로 세우잖아요. 배신을 당한 거죠. 자기는 뭐 시저의 정부밖에 안 됐던 거예요. 그래서 시저가 암살당하고 요리조리 보니까 또 다른 로마의 힘을 갖고 있던 사람을 찾게 되는데 바로 이 안토니우스요. 역사는 아이러니하게 반복되는 그런 부분들이 많은데, 역사의 큰 인물이 갑자기 이렇게 예고 없이 서하고 나면은 그 제일 먼저 합동수사본부 차린 사람들이 정권을 쥐잖아요.
시저가 암살당했을 때 바로 시저의 시신을 가장 먼저 수습하고 바로 합동수사본부를 차린 이 안토니우스. 사실 이 오타비아누스, 어린 오타비아누스의 경쟁 상대가 되지 못했습니다. 또 이 오타비아누스를 아주 너무 우습게 봤던 것이 결국은 화근이 되었는데요. 그런데 이 거대한 인물들이 왜 클레오파트라의 그 홀딱 넘어가느냐. 일단 이집트의 팔라오들은 신격화시켰잖아요. 첫 만남에서부터 아주 바로 이 시저와 안토니우스는 신처럼 여겼을 거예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이 신과 이렇게 관계를 갖고 있으면은 신의 남자가 되는 거고 신의 남편이 되는 거고 신적인 존재로 믿었기 때문에 아우구스투스, 시저의 양아들 아우구스투스가 바로 이 황제가 되고 나서 제일 먼저 한 사업이 뭔지 아세요? 양아버지 시저를 신격화시킨 거죠. 그 아버지가 신이 되면 자기는 신의 아들이 되는 거거든. 그 김정은이가 그렇잖아요. 정권을 쥐자마자 아버지와 할아버지를 신격화시키는, 그러면 신의 손자가 되는 거거든. 신의 아들이 되는 거거든요. 내가 추켜 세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추켜 올라가게 되죠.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집트의 아주 거대한 부였습니다. 이 엄청난 군대를 이끌려면은 그 돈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집트란 땅은 아주 매력이 있었던 땅이고, 이집트를 지배하는 이 클레오파트라를 곁에 두고 있다라면 든든한 아주 뭐랄까요, 그 스폰서를 둔 거나 마찬가지죠. 그래서 이 시저와 안토니우스는 결국 이제 안토니우스는 그 시저에게 한번 배신당한 이 클레오파트라의 꼬임에 넘어가서 바로 이 강제로 이혼을 하고, 오타비아라고 하는 그 오타비아누스의 동생이, 여동생이죠. 이 클레오파트라의 주문이 컸겠죠. 예. 당신의 유서에는 이런 이런 내용을 담으라고. 그래서 여러 지중해를 끼고 있는 여러 나라를 지배했던 이 안토니우스는 또 이 클레오파트라를 불러들여서 개선 축하 행사를 이 로마 공회장에서 하는 게 아니고 바로 이 알렉산드리아, 지금은 이집트죠. 거기서 개선 축하 행사를 하게 되는데요. 이때 이 정치 구단인 또 이 오타비누스가, 아우구스투스가 바로 그냥 있지는 않죠. 이것을 잘 이용해서 로마 시민들의 민심을 뒤바꿔 놓는데요. 죽지도 않은 이 안토니우스 유언장을 신전에 가서 가져다가 많은 사람들 앞에서 공개를 합니다. 내가 지배한 로마의 땅은 나와 클레오파트라의 아들 알렉산드로 프리조에게 줄 것이고, 이런 내용이 유언장이 공개되면서 이제 사실 오타비아누스가 계획했던 로마 민심이 안토니우스는 이제 더 이상 우리 편이 아니다. 이런 민심을 만들어내는데 성공을 하죠. 그래서 전쟁하는 데는 또 명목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 전술에 아주 능한 최고의 장군으로 여겼던 아그리파를 앞세워서 그 악티움 해전에서 대승리를 거두게 되는 거죠. 그녀의 코가 조금만 낮았더라면 세상의 역사는 바뀌었을 것이다. 그 영국의 그 파스칼이라고 하는 작가가 남긴 내용인데요. 이 말을 가지고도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 오해를 해요. 오해를 사게 되죠. 절세미인이었다, 아름다웠다. 이 절세미인의 기준으로 클레오파트라를 두는데 저는 이 말을 가지고 이렇게 해석을 해봅니다. 이 클레오파트라가 없었다면 이집트의 문화는 이집트 안에서 끝났을 거고, 그 전달자였던 시저와 카이사르와 그 안토니우스가 없었다면은, 로마가 없었다면은 이집트의 문화는 이집트 안에서 끝났을 것이다. 이탈리아 이렇게 여행하다 보면은 또 유럽의 여러 곳을 여행하다 보면은 오벨리스크, 피라미드, 상형문자, 파피루스, 스핑크스, 그 이집트의 문화들을 많이 찾아볼 수 있는 것이요. 클레오파트라의 영향이 또 전달자였던 로마의 영향이 아주 컸던 거죠. 자, 힘들게 여기까지 올라오시냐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. 우리 오늘 이 로마 공회장이 끝나면 2000년 전에 이 화려했던 로마 이 대제국이었던 이 고대 로마 지역이 이야기가 끝나는데요. 오늘 좀 역사 얘기가 좀 많았습니다. 예. 매번 그러진 않을 거니까, 아유, 저 그레고리 천과 떠난 도시기행 그 영상에 들어가면 아주 역사 얘기만 줄줄줄 하는구나, 재미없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, 오늘 고대 로마 지역이 끝나니까 오늘 이야기가 조금 많았고요. 예, 꼭 보여드리고 싶은 곳 중에 또 한 곳이 바로 이 팔라틴 언덕에서 바라보는 이 로마 공회장의 전경이었습니다. 저도 이렇게 뭐 자주 올라와 보지만은 여기에 오면 로마의 또 흥망성쇠가 다 보여요. 이쪽에 저 거대한 불가사의한 건축물 콜로세움도, 또 나라 발전에 의견을 모으기 위해서, 또 새로운 또 로마의 새 소식을 듣기 위해서, 또 사람들과 교류하기 위해서 이 경제와 정치와 종교의 중심지가 아니었나, 중심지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.
자, 이 로마 공회장 이 한눈에 조망이 되는 이 팔라티노 언덕은 영어의 팰리스, 이태리 말로 팔라쪼의 말의 어원이 되고요. 7개 언덕 중에서 단연 으뜸인, 여기가 이제 로마의 시작이었거든요. 로물루스가 이 팔라티노 언덕을 수도감이라고 굳이 굳이 주장 고집을 피웠던 것이 5대, 6대, 7대 왕이 에트루리아계에서 나온 그 왕인데요. 뛰어난 기술력, 건축술을 가지고 있었다. 그래서 이 왕 때부터는 로마가 좀 더 세련돼지고 좀 더 사람들을 많이 모을 수 있는 그런 공간에 널찍한 건물들이 만들어지고, 어쨌든 에트루리아에게서 이 왕이 나왔기에 지금의 뭐 로마의 모습들이, 고대 로마 지역에 이런 멋진 건물들이 남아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. 에트루리아의 그 종교 의식 중에 바로 이 수도 정할 때, 그 중심지를 정할 때 일단 거기에 일정 기간 양떼를 몰고 가서 양들을 키우게 합니다. 그래서 그 일정 기간이 지나면 그 양 한 마리를 잡아서 이제 신에게 바치게 되는데요. 내장을 꺼내서, 간을 꺼내서 이 간이 그 선홍빛의 그 색깔을 띠고 있는지 확인을 부터 한다고 그래요. 그래서 오랜 기간 여기에 풀을 뜯어먹은 양들이 건강 상태, 이 땅이 얼마나 비옥한지 확인하는 방법 중에 아주 단순하지만 지혜로운 방법이기도 했어요. 바로 이 동생과 그 형은 수도 정하는 문제에서부터 티격태격 아주 멱살을 잡고 싸우고 그러거든요. 동생은 그 7개 언덕 중에서 가장 낮은 언덕이라고 그랬죠. 아벤티노 언덕이 수도감이다. 형은 바로 이 우리가 서 있는 이 팔라티노 언덕의 수도감이다. 그래서 하도 싸워갖고 결국은 내기를 해요. 그러면 각자가 좋아하는 언덕에 가서 날아가는 새를 보자. 이 새가 많이 사는 곳이 살기 좋은 환경이기도 하고요. 옛날에 점장이들은, 예언자들은 이제 새가 나는 모양, 뭐 어느 때 몇 시에 새가 출몰을 했고 뭐 이런 걸 굉장히 따졌었나 봐요. 어쨌든 2700년이 좀 넘는 로마의 역사가 바로 여기서 시작해서요. 앞서 말씀드린 왕정시대 7명의 왕, 라틴계에서 4명이 나오고요. 나머지 3명은 에트루리아에게서 나온 왕인데요. 이때 바로 이 포로로마노가 시작이 된다라는 이야기 입장하면서 바로 말씀을 드렸었죠. 그래서 이 왕정시대가 끝나고 기원전 509년 이제 원로원과 시민이 함께하는 정부로서 이루어졌다. 그때는 1년에 2명의 집정관을 세워서 1년 동안 바로 로마를 다스리는, 나중에 이제 이 공화정이 끝나고 시저의 양 아들 존엄한 자다라는 뜻이 아우구스투스가 기원전 27년에 바로 아우구스투스라는 칭호를 받으면서 최초의 imperatore, 바로 황제가 되게 되죠. 그래서 로마의 건국 신화에서부터 공화정, 바로 이 황제시대, 제정시대까지 이 로마의 모습을 사실 이 언덕에서는 다 볼 수 있는 것 같아서 저도 개인적으로 이 로마 공회장 또 좋아하는 곳 중에 또 하나입니다. 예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예, 또 한 주간 즐겁게 행복하게 보내시고요. 옆집, 뒷집, 앞집 이태리 여행 같이 하자고 소문 좀 내주시는 거 잊어버리지 마시고요. 예, 감사합니다.